네, 또 들어왔습니다. 또 들어왔어요, 대표님.
예.
자, 리모르 전문 판매장이라고 지금 소문이 났나요?
예, 그렇습니다.
네.
최근에 리모르 또 고객님들이 저희가 또 중고차를 많이 판매를 또 해드리다 보니까 계속 지방에서 연락이 오셔가지고 이번에 또 윗지방에서 또 차를 하나 내려주셨는데 이 차량 예사롭지 않아요.
네. 네. 네.
왜 예사롭지 않냐면 지금까지 저희가 네 대 정도 판매를 했었는데 그 중에 옵션이 제일 월등히 우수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옵션이? 네. 네. 자, 여기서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캠핑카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제일 처음 보는 게 대표님 가격을 먼저 보고요.
네, 그렇죠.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가격보단 옵션을 먼저 본단 말이죠.
그렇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이 차량을 내가 사더라도 또 추가로 들어가야 될 돈들을 먼저 생각하시게 되는데요.
네.
이 차량은 돈 들어갈 게 없습니다. 아주 풀옵션 차량임을 알려드립니다. 자, 그러면 주요 옵션부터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년 십이월에 등록을 한 출고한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만 칠천 킬로미터, 그리고 탑승 인원 오 인승입니다. 인산철은 천이백 암페어, 태양광 천백오십 와트, 인버터 삼 킬로와트, 그리고 뭐 맥스팬 이십칠 인치 스마트 티비, 그리고 천장에는 도메틱 해리어 플러스 에어컨, 그리고 테사 오토 레벨러가 또 고가의 auto leveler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사 미터 어닝부터 해서 후방 감지기, 뭐 사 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냉장고도 티씨로 개조를 해놨고요. 전체 바닥 난방 카페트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에는 자전거 캐리어, 가스 절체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리모르 에보 구십오 플러스 차량입니다. 저희 리모르 차량들 많이 영상 보셨을 겁니다. 뭐 다 똑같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뭐 swivel 시트 다 되고요. 이 스카이창 오픈되는 스카이창, 그리고 아래로는 수납 공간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은 뭐 어차피 이렇게 보면은 컨디션 아주 좋고요. 이렇게 또 중간에 어 뭐야 그 블루투스를 연결해서 볼 수 있는 이렇게 모니터까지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외부 실내 컨디션 보면은 상당히 깨끗하고 이 차도 손님들 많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리모르는 오 인승입니다. 하나, 둘, 삼, 사, 오. 그래서 다섯 명이 편하게 앉아서 여행 떠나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도 침상이 또 변, 변환이 가능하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출입문 옆으로는 이렇게 또 전자레인지, 그리고 각종 기능을 컨트롤할 수 있는 컨트롤러들, 보일러 컨트롤러, 그리고 디씨 냉장고로 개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냉장고 또 고객님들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십이 볼트 디씨 냉장고로 개조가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 디씨 냉장고 개조 비용도 만만치 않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고객님께서 이 차는 좀 아끼지 않고 많이 옵션을 넣으시, 넣어 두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지금 제 머리 위로는 이렇게 드랍 베드, 이 전자동 드랍 베드 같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 편하게 올라가서 주무실 수 있다 라는 장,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닥에 보시면 이 바닥 난방, 전기 바닥 난방입니다. 그래서 바닥 난방 카페트에 이렇게 편하게 따뜻하게 쓸 수 있는 디씨 전용 바닥 카페트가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여러분 전기 소모가 굉장히 적어요.
예, 그렇습니다.
디씨이기 때문에. 그래서 바닥 난방 뭐 디 파이브가 없어도 어, 디씨 전기 카펫으로 인해서 어, 발바닥까지 뜨끈뜨끈하게 겨울 캠핑 하실 수 있습니다.
예. 예. 주방을 보시게 되면 주방 바로 위로는 이렇게 상부장, 그리고 전면 창문, 그리고 삼 구 가스레인지 이렇게 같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 옆으로는 싱크볼, 아래로는 이렇게 서랍들, 하부장들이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또 많은 짐들을 넣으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 머리 위로는 이렇게 도메틱, 제일 비싼 에어컨이죠. 해리어 플러스 에어컨이 이렇게 기본으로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뒤로 오시게 되면 이쪽은 화장실, 반대쪽은 샤워실입니다. 영상에 많이 보셨을 거예요. 중문 이렇게 같이 설치가 되어 있고, 화장실 쪽은 고급스러운 템버도어를 이용을 해서 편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이렇게 고정식 변기, 그리고 이렇게 수전, 그리고 상부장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한번 욕실 한번 보겠습니다. 욕실로는 이렇게 샤워부스, 아크릴 문에 샤워부스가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메인 침실로는 이렇게 세 명이 주무실 수 있는, 성인 세 명이 주무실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오고요. 천장에는 맥스팬, 그리고 양쪽으로는 이렇게 창문들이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부장들, 오픈 상부장 다 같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차는 침대를 거의 확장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 풀로 아예 채워서 정사각으로 이렇게 변환해서 쓰실 수가 있고, 사다리는 이렇게 측면으로 장착을 해놨습니다. 편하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실 수 있게 이렇게 사다리 측면에 장착을 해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메인 침실 하단으로는 양쪽에 이렇게 넓은 수납 공간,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많은 짐들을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들이 있기 때문에, 특히 유럽 모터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른 차들도 마찬가지지만 수납 공간이 원체 많습니다. 그래서 고객님들 또 많은 짐들 넣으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저희 어, 카라반하우스에 입고가 된 리모르 에보 구십오 플러스 차량 보셨는데요. 좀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듯이 동급 최대 옵션이 들어간 캠핑카입니다. 그래서 고객님들, 어, 수입 캠핑카 원하시는 고객님 계시고, 또 나는 돈 투자 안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 차 사시면 절대 후회가 없을 것 같고요. 어, 저희 고객님들 이 영상 보시고 관심 있으신 고객 계시면 빠르게 연락 주시면 또 저희가 빠른 상담을 통해서 즉시 출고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광주 카라반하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